오늘 아빠랑 나들이 갑니다. 나가볼게요. 가보겠습니다. 우산 챙겼어요. 오늘 비랑 바람 많이 분다 해가지고 아빠는 청바지에 티봉, 저만 완전 꾸꾸예요. 물왕리 저수지 레이크우드 가고 있어요. 도착했어요. 주차 난이 있을 예정. <gasps> 저기 차 많네. 아버지 나이스 드라이브. 아주 주차 잘하고 있죠? 카페 웨이브.
결론은 여기 왔네.
그러니까 <laughs> 흙밭이라서 안 올라 했는데 맞죠? 카페 웨이브 도착.
계단은
여기는 한적하네. 뭐 먹을 거야?
아빠?
아. 나는 일단 이 크로플을 하나 먹어야겠어. 그리고 고구마 밀크 하나랑 초콜릿 밀크 하나요. 이 층은 사람들이 좀 있지 않을까? 음, 어, 없어. 에, 좀, 좀 허접하네.
나왔어요.
먹을 거 나왔어요. 이게 초콜릿 밀크, 고구마 밀크, 이게 크로플.
들어왔어. 이제, 이제 나왔어. 주문한 거.
냄새 완전 좋은데? 근데 창밖이 좀 폭망. 그리고 여기서 불교 그 향 피우는 냄새 나요. <laughs> 살짝 나들이 실패. <laughs> 짠, 짜잔. 내가 좀 못 잘라가지고 이런 거. <laughs> 됐어, 됐어. <laughs> 오, 오. 성공, 성공. 아빠 성공, 성공. 구. 해가지고 잘 보이지가 않네. <laughs>
다 먹고 뭘 찍으려고.
그니까.
이건 먹는 모습도 찍었어야지. 하나 남겨놔.
이거 먹고 뭐 어디 가지? 아쉽지? 집 들어가기.
어디 가고 싶은 데 있어?
장 보러 갈까? 지금 냉동실도 다 텅텅이야.
내일 가.
그래.
아빠 퇴근길에 가면 되지.
저기 좀 걸을 거야? 그러면?
찾을 수 없어. 여기다 태우고 가야 돼.
그냥 여기다 냅두고?
어. 이 박 할 건지 저거 집에 가서 있다가. 목요일날 알바인가?
응.
알바 끝나고 바로 가야 되네.
그렇지.
어, 아침 일찍 일어나서 밥 챙겨 먹어야
아니 어차피 수영 가니까 수영 갔다가 밥 먹고 알바 가는데?
저기 지금 높은 데인데 말했던 저기는 밑에는 식당이고 위에는 카페였어.
그래? 카페 하나 더 갈래?
뭐하게?
어? <laughs>
뭐하게? 쓸데없이.
양이 좀 적다. 그치?
음, 아니, 한가위 축하에 있어.
배부르다.
응, 배가 불러. 다 찍었어?
응. <laughs> 뭐가 나올까?
건질 게 있겠어?
모르겠어. 집 가서 넷플릭스나 볼까?
볼 게 뭐 있어? 뭐 사가?
뭘 사가?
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빵 사가?
베라 잠깐 살짝 들렸다 갈까 그러면?
베라는 성부동까지 나가야 되네.
그래?
가지 말자.
그래, <laughs> 가지 말자. 안 가도 상관없어 난.
비가 안 오면은 저 연꽃마을도 좀 들렸다가 가면 좋은데. 근데 볼 거는 없어. 연꽃 관심
나도 연꽃은 관심 없어.
아직
장미나 데이지나 이런 거면 모르겠는데.
아직 피진 않지. 비 오는 데도 많은데.
그래, 쉬는 날이어가지고 비 오는 거랑 상관없이 나오지.
아까 우리 잘 들어갔다 돌려서 나온 데도 차 많잖아. 다?
립을 살짝 발라볼까 그러면? 다 했어.
다?
어.
밖에는 좋아.
아, 공기가 오늘 좋다.
테이블, 테이블도 있네.
그렇네. 순식간에 집 다시 도착. <laughs> 오늘 나들이는 짧게 할게요.